안녕하세요. 휘슬입니다. 2025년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오늘은 새해를 맞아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이 있어서 그 책과 함께 저의 이야기를 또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은 아주 보통의 행복이라는 책이에요. 서울대 심리학과 교수님이신 최인철 교수님이 쓰신 책인데, 제가 이 책을 트렌드 2025를 읽다가 알게 됐거든요. 아주 보통의 행복 이야기를 먼저 하고 제가 그 트렌드 2025에서 읽은 키워드까지 소개를 드리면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12월에 대한민국에 굉장히 일이 많았습니다. 정치적인 일뿐만 아니라 굉장히 가슴 아픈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가 있었죠. 그래서 정치적인 것도 정말 마음을 좀 혼란스럽게 했고, 그게 또 경제적으로도 사회 문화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쳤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잘 극복해 나가면서 새해를 시작하지? 라고 생각하는 찰나에 이제 끔찍한 사고가 일어나게 되면서 많은 분들이 영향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저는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내내 참담했고 굉장히 슬펐고, 그래서 이 감정을 어떻게 해야지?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고민을 많이 했어요. 지금도 고민해요. 그러면서 이 책을 읽었을 때, 아, 나같이 이런 분들이 있다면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했거든요. 아주 보통의 행복은 행복 천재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줍니다. 행복 천재들이 어떻게 행복한가에 대해서는 이야기들을 해주거든요. 책을 이렇게 읽고 있다 보면, 아, 나도 이렇게 하면 조금 행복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이 들기도 하고, 나 지금 행복 천재들이 하고 있는 행동을 나도 좀 하고 있구나 라는 위안을 얻기도 하고, 그러면서 아, 행복이란 게 좀 릴렉스하면서 만들어가고 그거를 그냥 체화시키는 거구나, 이 행복이라는 건. 담담한 말투로 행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이 에세이가 그 읽는 시간 동안 저는 좀 위로를 줬거든요. 이 책에서 제가 소개하고 싶은 파트 하나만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행복 천재들은 굳이 알 필요 없는 것들은 모른다 라는 파트예요. 굳이 알 필요 없는 것들이 우리 마음을 오염시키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세상은 가십과 스캔들을 지극정성으로 환대한다. 정현종 시인의 시 방문객의 한 부분을 인용하여 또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그렇다. 실시간 이슈들이 온다는 것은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내 삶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굳이 알 필요 없는 것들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이다. 알아야 될 것들이 있죠. 분명히 알아야 될 것들이 있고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관심을 가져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이 세상에 너무 많은 가십이 있고 가짜뉴스가 있고 사실관계가 확인되지 않은 이야기들이 있죠. 인터넷에는. 그런 걸 다 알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윈스턴 처칠에 대한 이제 일화, 되게 유명한 일화잖아요. 윈스턴 처칠은 앉을 수 있는 상황에서는 결코 서 있지 않고 누울 수 있는 상황에서는 결코 앉아 있지 않는다. 왕성한 활동 내의 비결을 이렇게 말했대요. 그러니까 이건 즉 에너지 보존의 법칙인 거죠. 나는 내 에너지를 그렇게까지 세이브하고 있다. 윈스턴 처칠의 이야기는 그런 이야기인 것 같고, 마음도 이 법칙의 지배를 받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책에서. 그렇기 때문에 너무너무 많은 마음을 쓰진 말아야겠다. 필요한 무관심은 마음의 힘을 비축하는 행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소문에 느리고 스캔들에 더딘 삶이 좋은 삶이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되게 동의를 합니다. 이 책의 내용에. 필요한 무관심으로 본인의 마음과 에너지를 지킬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앞서 이 아주 보통의 행복을 트렌드 2025를 읽으면서 알게 됐다고 했잖아요. 거기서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특별한 일이 없는 그저 그런 하루. 어제와 같고 내일도 오늘과 같은 하루. 평범한 일상이 축복인 아보하. 아주 보통의 하루. 트렌드 2025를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떤 키워드를 만들어내는 책이죠. 그리고 그 키워드가 언론이나 미디어에 자주 등장해요. 그래서 저도 상식을 <laughs> 아는 차원에서 이 책을 좀 나올 때마다 챙겨서 읽는 편인데, 이렇게까지 공감한, 이렇게까지 알려드리고 싶은, 이야기하고 싶은 키워드는 처음이 아닌가 싶어요. 아보하, 아주 보통의 하루. 막 너무 행운이 가득하고 행복이 가득하고 대단한 도파민이 있는 하루가 아니라 그저 그런 하루, 그냥 아주 보통의 하루. 그 아주 보통의 하루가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게 아닌가. 우리의 하루하루가 보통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 아보하가 되게 필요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 아주 보통의 하루가 아주 보통의 행복이란 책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든 키워드라고 해서 이 책을 읽게 됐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보통의 행복이라는 책과 아주 보통의 하루라는 키워드, 여러분들이 하루하루를 보통의 하루로 보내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일상을 응원하면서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이제 2025년 한 해에는 더 이상 가슴 아픈 사건 사고는 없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게도 좋은 소식이 많이 들리는 한 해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의 아주 보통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휘슬이었습니다.